친구들 안녕! 사이언스데이의 과학 언니 쏭이에요. 친구들, 혹시 거기 날씨는 어떤가요? 여기는 지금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어요. 이제 곧 장마가 시작될 것 같은데요. 친구들은 혹시 쏭이가 입고 있는 이 비옷을 입어본 적이 있었어요? 어땠나요? 쏭이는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는 날에는 우산을 쓰기도 하지만 이렇게 비옷을 입기도 해요. 왜냐하면 비옷을 입으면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비에 잘 젖지 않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물에 젖지 않는 이 비옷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러 가볼 거예요. 자, 친구들 준비됐나요? 그러면 출발! 쏭쏭쏭 쏭이와 함께하는 사이언스데이! 친구들, 밖에 비가 내리는데 아무런 준비 없이 나가면 우리 몸이 비에 젖어서 감기가 걸리겠죠? 그러면 비에 젖지 않기 위해서 준비물이 필요할 건데요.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알록달록 우산이 있어요. 우산만 있으면 머리와 몸이 젖지 않겠죠? 하지만 신발 속의 양말은 다 젖어버릴 건데요. 신발 속 양말이 젖지 않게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맞아요. 장화예요. 그리고 아까 쏭이가 입고 있었던 비옷도 있어요. 앞에 설명한 준비물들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바로 물에 젖지 않는 것이에요. 물건의 표면에 물에 젖지 않는 특수한 막을 한 겹 촥 입히게 되는데 그 과정을 방수라고 해요. 물건에 방수 처리를 하게 되면 해당 물건은 물에 젖지 않아요. 자, 그럼 실험을 통해 방수 원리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자, 준비물은 와, 예쁜 방수 그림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양초, 그리고 스포이드와 투명컵 안에 물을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우리 방수 그림본에 우산과 비옷, 장화에 물에 젖지 않도록 이렇게 양초로 특수한 막을 씌워줄게요. 꼼꼼하게 쓱싹쓱싹. 자, 이렇게 비옷과 장화까지 양초를 쓱싹쓱싹 다 칠해주었어요. 그러면 이 투명컵에 있는 물을 스포이드로 쭉 빨아당겨서 그림에다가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우와, 이렇게 물을 떨어뜨리니까 양초를 칠하지 않은 그냥 종이는 이렇게 젖어버렸는데요. 양초를 칠한 우산과 비옷, 장화는 물이 이렇게 흘러내려서 젖지 않아요. 오늘 다 같이 신기한 방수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주변을 둘러보면 이 방수가 적용된 사례들이 많이 있는데요. 우리가 즐겨 입는 옷과 신발에도 있고요. 큰 건물에도 비가 스며들지 않도록 방수가 되어 있대요. 어? 헉! 우와! 이제 비가 다 그친 것 같아요. 쏭이는 아까 입었던 비옷과 우산을 잘 정리해놓고 밖으로 나가서 막 뛰어놀아야겠어요. 그러면 친구들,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갈 테니까요. 다음 시간까지 모두들 안녕!